자, 일단 녹화 시작하고요. 상대 그 탑 야스오, 탑 야스오 대 다리우스 갑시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상대가 씨씨가 많아서 일단 좋아졌어요. 근데 에이디 데미지도 좀 있어가지고 신발은 탁 가고 수은에 가야겠는데? 수은도 존나 잘 써야겠네. 야스오 대 다리우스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야스오가 초반에 좀 유리하죠? 다리우스가 초반만 잘 버티면 다리우스가 이길 수, 이길 수 있고 나쁘지 않아요? 손싸움이에요, 손싸움. 야스오 대 다리우스는 유리한 상성이 거의 없다고 봐야지. 야스오도 잘하면 다리우스로 상대로 솔큐 딸 수도 있고, 다리우스가 잘하면 뭐
시시하게 게임을 플레이해? 난 게임을 만든다. 분노가 차오른다.
분노가 차오른다.
내가 뛰면 홈구장이 된다.
그 스킬 안 쓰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 참. 카밀의 이렉갱은 진짜 잘 나간다, 애들.
퍼스트 블러드.
카밀 이렉갱 진짜 존나 뻔할 뻔짠데.
다리우스님, 덩크 맛을 보여주마.
트위치 같은 챔피언인데 카밀은. 맞죠? 야, Q스킬 쓸 때 이스킬 쓰네.
칙을 깰 필요 있나? 덩크만 꽂으면 돼.
일부러.
거침없이. 전략, 내가 바로 전략이다.
안돼.
덩크가 쉬워 보이나? 물러서시. 덩크하러 왔다.
잡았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안 간다. 아, 라인 쓰레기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훈련을 마쳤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럼 훈련을 더 하라고.
아, 라인 조졌다.
작전 타임이군. 곧 돌아온다.
야스오 노플. 야스오가 근데 잘한다. 심상치 않네 플레이가. 아까 Q스킬도 되게 아꼈다가 다리우스가 플레이 쓰니까 딱 Q스킬 맞추고 역관광 각을 딱 보네. 음, 심상치 않아요 야스오. 이 킬 안 주고 계속 이겨야겠는데? 킬 주면 안 될 것 같아.
팀워크가 우선이지. 다리우스님이 최고.
와, 투페 좀 저거를 저거를 각 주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었지?
패스하라고. 그런 건 모른다. 공격로는 전부 나의 것이다.
방금 테드한 거 딜교하고 끌면 라인 밀면 무리한 거예요. 그거 뭔 소리야? 당연히 무리죠.
이 다리우스 이루어드리지.
무슨 말 하시는지는 알 것 같은데
우리는 뭐.
그 문맥이 좀.
자, 이만하면 나도
초보 점화 좋아요. 다리우스 초보면 점화도 좋습니다. 점화로 딜계산 연습하는 것도 좋아요.
연습 따윈 필요 없어. 잘 봐. 이 다리우스님 같은 존재가 하나쯤은 있어야 게임이 되지. 그냥 여행 다니는 기분.
아, 되게 살이네.
부담 없이 여기저기 쓸어들이지. 거침없이. 우선 돈 왼손은 어들. 선수를 탓해봐야 소용없어. 다 네 탓이니까.
죽었다. 아, 죽었다 이거. 음. 아, 정글 타이밍 거는 대충 아 예상했는데 내가 왜 안 뺐지? 에이. 야스오 플레이가 갑자기 바뀌어가지고 정글이 올 거라는 예상은 누구나 이제 할 수 있죠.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도 정글 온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셨을 거예요.
코트의 주인공이다.
야스오가 갑자기, 갑자기 나오니까 이제 계속 사리다가. 아, 근데 아 그거를 실천을 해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생중입니다.
어, 큐스케 두 개 다 맞췄네.
팀이 오긴 한 거야? 그냥 관중들 아니었어?
야스오, 아, 이렇게 먹어가지고 잘해야죠 다리우스가. 근데 오레이디라 우리 팀이 탱커가 없, 없긴 하지만.
백 퍼센트를 발휘해? 내가 왜 백 퍼센트를 빼앗아들이지?
와, 구원 들어왔다.
네 얼굴을 향해 덩크슛을 날려주. 이걸 뗄 필요 있나? 덩크만 꽂으면 돼!
아이야. 아, 야스오 너무 살이네 진짜. 아, 노잼스.
다시 뛰어볼까? 내 공을 똑바로 봐라. 네 얼굴에 꽂아주지.
저기 씨에스는 잘 먹네.
하울이나 먹어!
다리우스 Q 안 막히죠 당연히. 야스오 장막이 안 막혀요.
상대팀이 오긴 한 거야? 그냥 관중들 아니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기시든가 집에 가시든가.
이 스킬도 안 막히죠. <laughs> 투사체만 막혀요. 투사체 던지는 거 막 이즈리얼 Q스킬이나 막 그런 것들, 궁이나 나미 궁이나 막 이런 것들. 다리우스는 뭐 그런 게 아니라서.
팀워크 우선이지.
와, 야스오 궁 썼으면 이거 나 큰일 나는데 안 쓰네.
최우선이고.
잘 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다리우스님 같은 존재가 하나쯤은 있어야 게임이 되지.
진짜 소용없다.
백 퍼센트를 발휘해? 내가 왜 백 퍼센트를 빼앗아들이지.
아,
공격력 전부 나의 것이다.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왜, 왜 이렇게 무리하는 거야?
심판이 못 본 건 파울이 아니다.
와, 트페 템바 미친.
물러서시지.
나 같으면 로아 같다.
시시하게 게임을 플레이해? 난 게임을 만든다.
리븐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리븐은 손싸움이죠. 다리우스가 이제 좀 잘해야지. 리븐 대 다리우스는 티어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리븐이 좀 유리하고, 그 전에 이제 손싸움.
내가 코트의 주인공이다. 파울이다. 내가 누군지 알고 덤비는 잘 봐.
망했다, 이거 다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최소 두 명이다.
적 더블 킬.
그냥 여행 다니는 부담 없이 여기저기 쓸어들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이렇게 무리하지?
푸른 하늘.
기본 공급은 필수지. 내가 뛰면 홈구장이 된다.
닦아!
닦아지네.
처형되었습니다.
뭐야 이거.
네 얼굴을 향해 덩크슛을 날려주마.
뭐야, 레오나 뒤에 있는데?
골대로
<laughs> 이게 뭐지? <laughs> 굴러 들어온 떡인데?
거침없이.
레오나 욕 존나 먹겠다.
그런 건 모른다.
바루스 노스펠이네. 카밀이 몸이 너무 약해서.
물러서시지.
야, 죽었다. 한대.
벤치는 이렇게 생겨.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야, 존나 어렵게 잡네. 적팀이 그렇게 잘 큰 것도 아닌데 저 다이브 치는 건 솔직히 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리우스가 잘 컸는데 오버였지.
덩크가 쉬워 보이나?
다리우스 힘든 챔피언들 타릭, 타릭이래. 아니 올라프, 요릭, 요릭. 올라프, 요릭, 탐켄치 근접 챔피언들 중에서
왼손 거들 뿐.
원거리는 다 카운터라고 보시면 되고.
훈련을 마쳤다. 그럼 훈련을 더 하라고.
아씨.
다리우스님, 덩크 맛을 보여주지.
야스오 존나 사려가지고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연습 따윈 필요.
페테르 아니야?
규칙을 깰 필요 있나? 덩크만 부수면 돼. 거침없이. 가서 내 전적 좀 보고 덤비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레오나 멍 때리네. 쟤들은 하루 종일 진짜 이게 존냐 사나 주냐.
이기고 싶으면 나한테 패스해. 잘 봐.
안돼. 아, 내 대포.
내가 돌아와야 게임은 시작돼.
카밀이랑 바로 쏜다. 아 뭐 하루 종일 사리면서.
상대팀이 우겨 그냥 관중들 아니었어? 물러서시지.
피오라도 손싸움이에요. 카운터까지는 아니고 손싸움.
네 얼굴을 향해 덩크슛을 날려주마.
근데 피오라는 다리우스 상대법을 정확히 알고 있으면 좀 괜찮아요. 상성이 다리우스가 좀 유리한 것 같아요. 피오라 상대법을 정확히 알고 있으면.
팀워크가 우선이지. 다리우스님이 최우선이고.
제가 본캐에서 많이 해본 결과 피오라 장인데, 마스터 피오라 장인데 다리우스 장인 저랑 이제 하면은 제가 쏠게 따는 경우도 많고 이기는 경우가 좀 많이 많이 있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글 차이나 팀원 차이 아니면.
거침없이. 프로를 발휘해 내가 왜 백 프로를 빼앗아들이지. 바로 돌아오겠다.
이천삼백 원 아닌가? 아, 전날이 비싸네.
아니 못 본 파울이 아니다. 내가 돌아와야 게임은 시작된다. 두 번 공급은 필수지.
나서스, 요즘에 나서스가 되게 강력해져가지고 조금 다리우스로 좀 힘들긴 하지. 근데 상대를 못할 정도는, 아- 정도는 아니어서. 광휘의 검은 나와도 나서스가 육 레벨 찍고 광휘의 검은 나와도 존나 세가지고.
널 잡으러 가.
시시하게 게임을 플레이해? 난 게임을 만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잘리면 안 되는데.
물러서시지. 왼손은 거들 뿐. 내가 뛰면 농구장이 된다.
인간 탱고.
흥.
그냥 여행을
넌 이미 죽어있다, 새끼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
알았어, 알았어. 너도 죽었어, 이 새끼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카미 노플. 이거 깨고 부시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깨고 소환하지.
하나쯤은 있어야 게임이 돼. 바로 돌아오겠다.
카미 정글은 진짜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저거.
잘 봐. 덩크가 쉬워 보이나?
다리우스가 약하다는 소리를 들을 만한 챔피언은 아니고요. 그냥 엄청 뚜벅이인 것뿐. 근접 상대, 그러니까 상대방 정글이나 아니 원딜들이 좀 딜러진들, 원딜이나 미드 딜러진들이 다리우스한테 근접 상대로 까불면은 다리우스가 무조건 이겨요. 뚜벅이일 뿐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뚜벅이일 뿐이지 완전 그건 아니야.
예! 그 코트의 제왕? 그래, 그게 바로 나야.
적을 처치.
올라서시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니네 다섯 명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오면 나 잡을 듯.
훈련을 마쳤다고. 그럼 훈련을 더 하라고. 다리우스님이 덩크 맛을 보여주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운영법이요? 운영법은 그냥 스플릿 구도에서 상대방 오는 거 잡으면은 진짜 잘하는 운영이고 잘하는 거고, 그게 안 되면은 라인 밀어놓고, 다리우스 라인 미는 게 엄청 빨라가지고 라인 밀어놓고 이제 싸움이 일어나, 일어날 것 같은 곳에 이제 빨리 합류하는 거죠.
나라고. 그런 건 모른다.
그러니까 유치아 다리우스는 눈치가 좀 빨라야 돼요. 그 맵 리딩이랑 스플릿 구도 돌아가면은 맵리나 눈치가 좀 빨리, 빨라야 돼.
공격론은 전부 나의 것이다.
되게. 상대 top은 묶어놓고 다리우스는 이제 올라가는 거지.
골대로 처형해주마. 하울이나 먹어라. 팀워크 우선이지. 다리우스님이 최우선이지.
얘 먹자.
좀 제대로 해보시. 내가 뛰면 홈구장이 된다. 암!
대단 하루 종일 스플릿 하마다 끝나네.
거침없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화려하게 게임을 풀. 난 게임을 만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푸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리플 킬.
<laughs> 네, 빠졌고요.
실력을 보고 싶으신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스오 잘해. 야스오 잘하는데 저 팀원원 때문에 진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와, Q스킬이 두 번이나 빗나가다고? 어, 뭐야. 아이씨. <laughs> 제제. 이거 승급전이라서 일 승 영 패네. 승급전. 누구 주지? 이 줄까? 야, 근데 진짜 안 준다. 파란 점수 백 개밖에 안 주네. 많이 좀 줘, 자식들아. 딜량은 무조건 일 등이지. 딜량 일 등, 받음 피해량 삼 등. 캐리.